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삼지연군 꾸리기를 성심성의로 지원한 일꾼들과 근로자들에게 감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삼지연군 꾸리기를 적극 지원한 서해갑문 사업소 지배인 독고창국, 남산병원 도서취급원 김연옥, 철도연구원 철도수송연구소 연구사 최화성, 운율군 광선초급중학교 노동자 강미향, 대외경제성 산하단위 부원 리금순, 양각 대외건설자 양성사업소 노동자 김철근, 자강도 무역관리국 부국장 김명국, 함흥시 흥남구역 원촌동원 사업소 노동자 조명희, 함경남도 청년동맹위원회 지도원 조구마, 창광산 호텔 노동자 오은경, 회창군 식료공장 노동자 라광혁에게 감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신년사를 지지해서 수리아, 기내, 알제리 인사들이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수리아 아랍조선 친선협회 위원장은 김정은 동지의 신년사를 통하여 나라의 통일위협 실현을 위한 조선의 당과 정부의 확고한 입장을 잘 알 수 있었다. 친선적인 조선노동당과 조선인민이 이천십구 년에 보다 큰 성과를 거두기 바란다고 말했으며, 기내 주체문학사상연구회 회장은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신년사에서 제시하신 북남관계 발전과 평화 번영, 조국 통일을 위한 과업들의 전적인 지지를 표시했습니다. 알제리 조선친선협회 위원장인 알 이흐바리아 신문사 총사장은 존경하는 김정은 최고령도자의 신년사를 조선인민뿐 아니라 온 세계가 커다란 격정 속에 접했다고 하면서 조선인민이 올해에도 나라의 통일을 위한 길에서 커다란 전진을 이룩하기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중국 방문 성과를 축하해서 민주공고 주체사상연구 전국위원회 위원장 앙드레 로헤길레 깔론다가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김정은 각하께서 조중 외교관계 설정 일흔돌 시대는 올해 정초에 첫 정치 일정으로 진행하신 중국 방문은 불과 구 개월 남짓한 사이에 네 번째로 되는 방문으로서 세계 외교사에 전례 없는 사변이라고 하면서 조중 친선 단결 사이에 특기할 연이은 중국 방문은 두 나라 사이의 친선 관계를 대를 이어 개성발전시켜 나가시려는 김정은 각하의 확고부동한 의지의 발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금속공업 부문에서 주체화된 제철 제강 공정들을 과학기술적으로 완비하고 정상 운영하면서 생산 원가를 최대한 낮출 때 대한 경의하는 최고용도자 동지의 신년사를 높이 받들고 김책제철연합기업소에서 철강재 생산 성과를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철강재로 당을 보위할 불같은 열의 안고 산소열법 용광로 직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주체철 생산 공정들을 더욱 완비하기 위한 대담한 목표를 세우고 자력갱생 견인불발의 정신으로 온도 보장과 산소 주입량 등 로 조작을 과학기술적으로 해서 차지당 쇠물 생산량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강철 일 직장에서는 작업반별 기술학습 운영 계획을 면밀히 세워 조작공들의 기술 기능 수준을 높이기 위한 사업을 짜고드는 것과 함께 합리적인 강철 생산 방법을 적극 받아들여 중요대상 건설에 필요한 철강재를 원만히 보장하고 있습니다. 당이 부르는 혁명 초소들에서 척후대의 용의를 빛내어 나갈 때 대한 당의 전투적 호소를 심장으로 받아하는 이것 기업소의 청년동맹위원회 일꾼들과 청년동맹원들은 사회주의 건설에서 대비하게 선구자가 되려는 드높은 열의 밑에 집단적 기술혁신 운동을 힘있게 벌려 각광 생산에서 제기되는 과학기술적 문제들을 자체로 풀어나가는 한편 일터마다에서 경제선동의 북소리를 높이 울려가고 있습니다. 구장지구 탄광연합기업소 령둥탄광의 일꾼들과 탄부들이 더 많은 화력탄을 증산하기 위한 투쟁에 총매진하고 있습니다. 탄광에서는 탄부들의 악량된 요리에 맞게 생산 조직과 지휘를 짜고들면서 모든 갱들에서 굴진을 확고히 앞세워 매일 석탄 생산 실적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일 갱과 이 갱, 육 갱과 청년갱, 안심갱의 탄부들은 탄광적으로 제일 높은 생산 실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그 뒤를 따라 다른 갱들에서도 매일 석탄 생산 계획을 넘쳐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 탄광의 일꾼들과 탄부들은 이룩된 성과에 자만함이 없이 더 많은 화력탄을 생산하기 위한 투쟁에서 집단적 혁신을 일으켜나가고 있습니다. 자력갱생을 번영의 복음으로 틀어지고 사회주의 건설의 전 전선에서 혁명적 악량을 일으킬 때 대한 경의하는 최고영도자 동지의 신년사를 높이 받들고 세포국민발전소 물길굴 건설여단의 일꾼들과 돌격대원들이 공사를 힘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기본갱 상하류의 굴진을 동시에 밀고 나가고 있는 촌내군 대대에서는 차감공들의 기술기능 수준을 높이기 위한 사업에 선차적인 힘을 넣어 차감기들의 만가동 만부화를 보장하고 있으며 교대별 사회주의 증산 경쟁을 힘있게 벌리고 있습니다. 또한 암질 조건에 따르는 합리적인 천공 방법들을 받아들이고 압축기를 비롯한 설비관리를 잘해서 굴진 속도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성천강 출하사업소에서 망텔레비전 다매체 열람기 만방을 이용해서 종업원들에 대한 사상교양 사업과 과학기술 보급 사업을 잘하고 있습니다.
지난 기간 우리 어로공들이 삼백 일 출을 하면서 바다에 오랜 기간 나가 있다 나니까 그동안 방영되는 이 텔레비전 편집물들 시청 못하는 게 제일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만방 열람기를 통해서 바다에 나갔다 들어와 이렇게 모여서 그동안 방영된 텔레비전 편집물들과 이 여러 가지 과학기술 편집물들을 시청하니 정말 좋습니다.
광명성절 경축 제일 번 조선인 축하단이 구일 조선혁명박물관을 참관했습니다. 그들은 먼저 총서관의 정중히 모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병도자 김정일 동지의 색조각상에 인사를 드렸습니다. 축하단 성원들은 나라와 민족의 융성 번영을 위하여 주체적 해외교포 운동의 강화 발전을 위해서 거대한 공헌을 하신 절세비인들의 불멸의 업적을 보여주는 사적 자료들을 돌아보았습니다. 참관을 마치고 단장은 감상록에 글을 남겼습니다. 곤군절의 즈음에서 캄보디아의 아까페 통신이 사일 인터넷 홈페이지에 인민의 군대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글은 조선인민군은 창건 후 지난 칠십여 년간 나라와 인민의 안전을 믿음직하게 수호했다고 하면서 지난 조국해방전쟁에서 인민군 군인들이 발휘한 무비의 위훈은 그것을 뚜렷이 증명해주고 있다고 지적하고, 조선인민군은 나라의 부강번영과 인민의 행복을 위한 경제건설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광명성절의 즈음에서 우리나라 도서 기증식이 일월 이십팔일 러시아 연방공산당 살린주 지부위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기증식장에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병도자 김정일 동지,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로작들, 우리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소개하는 도서들 등이 전시돼 있었습니다. 러시아 연방공산당 중앙위원회와 여러 지부위원회 인사들, 군중이 기증식에 참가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최근 기자회견에서 미 군함들의 대만 해협 통과 문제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얼마 전 미 해군 소속 군함 두 척이 또다시 대만 해협을 통과한 것과 관련해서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이 하나의 중국 원칙과 중미 세계 공동 코뮤니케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는 한편 대만 관련 문제를 신중하게 처리함으로써 중미 관계와 대만 해협의 평화와 안정에 피해를 주지 말 것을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세계적으로 합성수지 오물이 바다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이 심각한 문제로 되고 있습니다. 최근 어느 한 나라의 연구 집단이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심각한 바다 오염을 일으키는 미소립자 상태의 합성수지 오물이 지금처럼 계속 발생할 경우 북태평양의 바닷물 한 입방미터당 그 함량이 이천삼십 년에는 현재의 두 배, 이천육십 년경에는 네 배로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볼리비아의 라파스에서 얼마 전 산사태가 발생해서 여러 명이 목숨을 잃고 십여 명이 부상당했다고 합니다. 도이칠란드의 서부 지역에서 폭설 피해를 입었습니다. 폭설로 육십여 명의 부상자가 발생하고 비행기 운행이 취소됐으며 약 천팔십여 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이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삼지연군 꾸리기를 성심성의로 지원한 일꾼들과 근로자들에게 감사를 보내신 소식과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수리아 아랍공화국 대통령이 보내온 축전을 싣고 모든 힘을 총집중하여 석탄 생산을 늘리자, 이런 제목의 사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석탄공업성에서 현행 생산을 다그치는 것과 함께 석탄 생산을 전망적으로 늘리기 위한 사업도 통이 크게 전개해 나가고 있는 소식과 개천지구 탄광연합기업소에서 굴진 성과가 계속 확대되고 있는 소식, 그리고 북창지구 청년 탄광연합기업소에서 막장 작업의 기계화 비중을 높여 석탄 증산의 돌파구를 열어나가고 있는 소식을 싣고 천리마지강연합기업소와 평양 베어링 공장에서 탄광에 필요한 자재를 우선적으로 생산 보장하기 위한 사업을 잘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크나큰 믿음 속에 존진하는 굴지의 기계 제작기지, 이런 제목으로 라군기계연합기업소를 찾아서 쓴 기사를 비롯해서 오보이 장군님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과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명언을 해설한 기사를 싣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탄생 일흔일곱 돌을 맞으며 전국 청소년 학생들의 백두산 밀영 고향집으로의 답사 행군이 진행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삼면에 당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인재를 중시하고 인재들과의 사업에 힘을 놓으면서 구역의 경제발전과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투쟁을 보다 활력 있게 추동하는 청진시 송평구역당위원회를 비롯한 여러 단위 당조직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과감한 공격정신으로 날바다를 밀어내며 조국의 대지를 넓혀가고 있는 령매도 간석지 건설에 떨쳐나선 일꾼들과 건설자들의 노력적 위훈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광명성절 경축 제일 번 조선인 축하단이 만경대를 방문한 소식을 비롯한 여러 건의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에 만민칭송의 천하제일 명화 세계를 이어 만발하는 태양의 꽃 이런 제목의 기사를 싣고 저작권과 우리 생활 이런 제목의 글을 비롯해서 사회문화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육면에 세계의 수많은 나라 국가 및 정부 지도자들, 정계, 학계, 사회계 인사들은 물론 평범한 사람들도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는 세상에서 으뜸가는 위대한 혁명가, 위대한 정치가, 걸출한 영도자, 정치가의 귀감이시라고 한결같이 칭송하고 있는 데 대해서 전하는 기사를 비롯한 련대성 기사들을 싣고 최근 망조가 든 남조선의 자유한국당 내에서 당권 쟁탈을 위한 각축전이 더욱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 소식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남조선 국제 소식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삼지연군 꾸리기를 성심성의로 지원한 일꾼들과 근로자들에게 감사를 보내신 소식을 비롯한 중요 보도들을 싣고 서평양 기관차대와 단천청년기관차대에서 수송 성과를 높이고 있는 소식과 백이십일 호 리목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통나무 생산에서 연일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소식, 그리고 신의주 화장품 공장에서 새 제품 개발에 힘을 넣어 성과를 거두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인민의 행복을 위하여 한평생을 바치신 자애로운 오보이 이런 표지 아래 오보이 장군님의 불멸의 업적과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편집하고 김영남 동지가 제삼십이 차 아프리카 동맹 국가 및 정부 순회자 회의에 보낸 축전과 김영남 동지에게 브라질 연방공화국 대통령이 보내온 답전, 그리고 박봉주 동지가 여러 나라 수상에게 보낸 축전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삼면에 사회주의 협동소냐의 기어이 풍요한 가을을 안아올 요리로 들끓는 열두 삼천리볼 이런 표지 아래 열두 삼천리볼 안에 농업지도기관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싣고 여러 건의 소식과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민족의 수건인 조국 통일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치시어 민족사의 길이 빛날 불멸의 업적을 쌓으신 오보이 장군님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조선반도의 공고한 평화보장은 시대의 요구라는 데 대해서 쓴 기사를 비롯한 남조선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